건물 매매는요, 아산 시내에서 굉장히 가까운 접근성 좋은 혹시 애견 카페나 아니면 다양한 공방 이런 상업시설을 사용하시려고 하시는, 운영하시려고 하시는 대표님들 계신가요? 오늘은요, 상업 건물로요, 매매금액 2억 9,500, 토지는 217평, 건물은 66평인데요. 외딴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한적하면서도 주차장이 굉장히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오늘의 요 건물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건물만 66평이에요. 토지는 217평에 나라 땅을 더 쓰는 곳이 많아서 대형 카페나 아니면 애견 운동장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오늘의 건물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는 오늘의 건물, 곧 OK부동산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OK부터입니다.